우린 너무 화목해.
맞아, 맞아. 우린 화목해.
자자, 우리도 사이좋게 자 여기다가 모아두도록 할게요.
우린 싸우지 않아요.
우리 우리는 <clears throat> 사랑의 마음으로
우후!
아우, 예!
이히!
자, 나무 캐고 올게요.
어, 수류탄! 오?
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장마군
간다!
빅이다!
러끼.
입니다. 자, 우!
와, 오프닝. <laughs>
자, 오늘 해볼 게임은요 Unrailed 이고요.
나 돌캐야지.
얘들아, 내가 이거 옮길게.
얘들아, 난 아무것도 안 할게.
제가 세스코에서 다녀서 배짱이랑 보면 나중에 스릉 할 거거든요. <laughs> 일하세요.
<laughs> 응. 어머, 나무.
선생님들 저 갇혔어요. 살려주세요. 나갈 수가 없어요.
<laughs> 거기 기덕 학생, 거기서 반성하고 계세요.
<laughs> 생각하는 기차에서 반성하고 계세요.
<laughs> 생각하는 기자.
아, 민기다 왜 아무것도 안 하냐? 혼자 노네.
아,
아.
와,
선생님, 기덕이 혼자 놀아요.
이게 아닌데?
기덕 학생, 그거 내신 점수에 반영되는 거예요.
아하!
아, <laughs> 내 신동. <laughs> 미쳤냐고.
<laughs> 미안해요. 너무 근본이 없었죠? 선생님이 사과할게요.
<laughs> 근본이 없긴 해.
좀 뜬금없긴 했어요.
하차차 하차차. 이 그래픽 이 그래픽 저라 귀여워요.
어?
<laughs>
오늘 오늘 앵보랑 합방한다고 안 했는데?
뭐야, 앵보, 앵보 언제 왔어?
아,
선생님, 여기 돌.
나와 이 새끼!
빨리!
대충 짱구하면.
선생님 여기 불! 퐁!
<laughs>
솔로가! 야, 불 붙어, 솔로 붙어!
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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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
우와! 파국이다!
안돼!
나무. 얘들아, 나무가 없어.
연학생! 연학생 도끼로 도끼로 도, 나무를 캐야지!
길 뚫어줘! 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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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.
길 뚫었어. 뚫었으니까 가서 잡으면. <laughs>
아, 김연다 뭐해!
오케이.
빨리 가져와!
어, 야, 그래도 이겼어. 그래도 이겼어. 야, 그래도 이겼는데 좀 빠르다?
아니, 씨.
어? 막아!
서로 막을게요. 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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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을게요.
막아요!
서로 막아줄게.
막아요!
서로. 소! 나 힘내라 소! 에라이 쓸모없는 불포화 지방산.
아, 아,
공장장 여러분들께 안내방송 드립니다.
고통받아요. 합이 안 맞아요.
저희 공장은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어서 파업하기로 결정했습니다.
아차차.
오케이.
에?
<laughs> 저거 돌 뭐야 저거? 아니 아니 여기 아니 여기
하하하. 아, 석, 석탑 있어.
<laughs>
경주인가요?
삼층 석탑이야. 야, 석탑이다, 석탑!
저의 작품이랍니다.
아니 이거 아니 무슨 경주야 뭐야 이거?
여러분, 모두 봐주세요.
<laughs> 뭐, 물이다!
아, 불, 불, 불이야, 불이야, 불이야,
불났다!
물 필요해, 물!
불.
됐다.
거의 꼬부기였죠?
까박까박.
물대포 발사?
꼬부기 물대포 받았어!
누가 도내했어?
그건 까뚜루님 같은데.
<laughs> 기분 탓, 기분 탓.
<laughs>
몰대포 벌써 거의 무슨 꽈뚜루님이었는데 방금?
Hydro pump 완전 액션 레디 됐습니다.
비슷한데?
아, 잘한다. 아! 아, 아저씨 비키세요.
<laughs>
어!
아, 비키래잖아, 비키래잖아, 비키래잖아. 우리 직원들이 비키래잖아, 비키래잖아, 비키래잖아.
야, 이 개새끼야. 너, 너, 너.
아빠, 제가 그랬어요.
이제 <laughs> 이제 쟤 없어졌어.
꼴 보기가 싫었어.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<laughs> 아빠 사람 죽인 거야?
당분간 아빠 찾지 마렴. 아, 아빠는 이 소와 함께 멀리 갈 거란다.
<laughs> 아, 오빠. 아빠 잔인해.
<laughs> 아무도 날 찾지 마렴. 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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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.
무서운 사람이었어, 우리 아빤.
우리 이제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, 돌 시간.
나무.
야, 돌아와!
<laughs> 대전 모드.
어, 대전 모드인가?
뭐야?
어, 고?
팀전!
자, 나랑 팀할 사람 여기, 여기 붙어라.
아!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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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먼저 옴. 다, 다, 다 가세요. 나, 내가 먼저 옴. 가서 다 가세요. 내가 먼저 옴. 내가 먼저 옴. 내가 먼저 옴.
둘이 뭐하냐? 야, 둘이
이게 뭐하냐?
내가 먼저 옴.
뭐하냐? 야, 뭐하냐, 둘이?
내가 먼저 옴.
선생님, 얘가 저 괴롭혀요.
내가 먼저 옴. 내가 먼저 옴. 내가 이.
선생님은 너 여기 끼고 싶구나.
예! 예!
<laughs>
<laughs>
히히히히. 우린 너무 화목해.
맞아, 맞아. 우린 화목해.
자자, 우리도 사이좋게 자, 여기다가 모아두도록 할게요.
우린 싸우지 않아요.
우리, 우리는 <clears throat> 사랑의 마음으로
우후!
아우, 예!
오케이. 히히.
자, 나무 캐고 올게요.
어, 수류탄! 오!
<laughs> 녀석들이 살아가는 꼴은 절대 볼 수 없어.
아!
아!
죽여버려. 아이, 장사장 열심히 좀 해봐.
저 독일인이에요. 독일어로 해야지 알아들어요.
Guten Tag.
따!
나이스!
히히!
이겨버렸죠?
아이, 참나 이거.
이거 밍기덕 씨가 잘못했어요.
아니, 일을 그렇게 하면 어떡해요?
<laughs>
저 한국어 몰라요.
이, 이것이 바로 전업주부?
독일어로 해요. 미사장님, 미사장님.
와, 진짜, 저, 뭐야, 진짜 외국에서 왔나봐.
무슨 말이야?
뭐야, 뭐야.
무슨 말이야?
어이, 미안하다, 야. 진짜 외국에서 온 줄 몰랐다.